2차 시험을 합격하기 위해서는 전날 1회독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고, 그러기 위해서는 전날 1회독할 교재를 완성을 시켜야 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너무 중요해요.
제가 소송의 당사자라고 생각해보고 한번 어떻게 하면 이해가 될지를 좀 고민을 많이 해봤었습니다.
야, 그렇게 공부하면 완전 달라요. 그냥 이렇게 책 이렇게 슬슬 읽으면서 보는 거랑 내가 이번에 막 국가에서 무슨 처분을 받았는데 어떻게 이걸 취소를 할 수 있을까?
네,
어떻게 이걸 취소를 받아낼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면 하나하나가 좀 다르게 느껴지죠.
맞습니다. 네네.
머릿속
저는 불의타는 피할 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공황장애도 내가 이런 증상이 있으면 이게 있을 거라고 내가 알면은 대응이 되잖아요.
맞습니다. 네.
시험장에서 반드시 한 몇 년에 한 번 정도 또는 이런 주제는 불의타가 나와, 요 정도 배점 불의타 나와라고 생각하고 들어가면은 애초에 여기는 보너스 문제 같은 게 되거든요. 지금 이제 과거로 돌아간다면 1차를 준비하는 만약에 이인재가 있다고 한다면 어떤 얘기를 좀 해주고 싶으세요?
네. 네네.
과목별로 이렇게 좀 하면 좋겠다.
저는 이제 그 공황장애로 고생하고 난 이후에 이제 이윤규 변호사님 책 쓰신 거 나는 합격하는 공부.
네. 네. 공부한다. 아, 무조건 합격하는 공부한다.
네, 네.
예.
그 책을 정말 그 기본서처럼 읽었었습니다.
아, 많이 읽으셨군요. 예.
네, 그런 마인드 세팅을 좀 배우기 위해서 뭐 그 레벨링도 했고요. indexing도 했고, 그래서 반복적으로 읽으면서 아, 공부를 이렇게 접근해야 되는구나라는 방법론을 그때 좀 깨달았었습니다.
네. 네.
그래서 뭐 1차에서 이제 도움을 받았던 부분은, 그러니까 제가 이런 호흡이 긴 시험을 한 적이 없다 보니까 어떻게 이제 접근을 해야 되지? 그냥 객관식 OX를 계속 풀어야 되나? 이런 식으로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변호사님께서 이제 말씀해 주신 게 합격을 하는 점수만 받으면 되지, 그거를 뭐 그런 직무 지식을 확보하기 위함이 아니다, 이런 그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전략 과목을 하나 세웠었습니다.
어떤 걸 세우셨어요?
저는 이제 노동법, 네, 노동법으로 이제 전략 과목을 세웠고, 그 민법이 좀 있거든요.
노동법. 네. 네네, 있죠.
민법은 좀 방어적으로 좀 준비를 했었고, 사회보험법이나 이제 그 경영학 같은 경우에는 시험 직전에 좀 준비를 했었습니다.
방어적으로. 시험 직전 하시고.
네네.
2차 시험에 노동법, 인사노무, 행정쟁송법, 경영조직론 이렇게 있는데 이것들은 좀 어떻게 준비하셨나요?
노동법 먼저 말씀을 드려도 될까요?
노동법 한번, 네.
네.
네, 그럼요.
노동법은 이제 2차는 제가 1차를 합격하고 나서 이제 진입을 해보니까 완전히 다른 시험이더라고요.
아, 다르죠. 느낌이 그냥 완전 달라져요, 갑자기.
네.
예, 예.
네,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뭔가 그 지문을 보고 지문에서 이제 그 문제가 될 만한 상황을 유추하고 그거에 대해서 이제 내 생각을 적어가지고 결론을 낸다는 게 쉽지는 않았습니다.
네. 처음에 좀 충격받아요.
네, 맞습니다. 예, 예.
객관식으로 내가 맨날 숫자 보고 이거 뭐 50일 아니고 40일 뭐 이런 식으로 보다가 갑자기 쭉 읽고 풀으라 그러니까 하나도 기억이 안 나는 그런 느낌을 좀 받죠.
네, 맞습니다. 예.
어떻게 그래서 좀 어떻게 적응하셨어요?
네. 일단은 제가 공통적인 공부 방법이 있는데, 예.
네.
일단은 저는 이제 노무사 2차 시험을 합격하기 위해서는 전날 1회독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고, 전날 1회독 그러기 위해서는 전날 1회독할 교재를 완성을 시켜야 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너무 중요하죠. 네.
그래서 그 전날 1회독 교재는 정말로 뭐 모든 내가 1년 동안 공부한 거를 잘 정리해서 이제 시험 전날에 한번 읽을 수 있도록 정리를 해야 된다는 그런 확고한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아까 노무사님께서 그런 얘기를 하셨잖아요. 내가 장기적 호흡의 시험을 준비해 본 적이 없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어떻게 보면 장기적 호흡의 시험은 그 한 권을 만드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죠?
예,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걔를 만드는 게 사실상 밑작업이고 걔를 하루 전날 얘를 볼 수 있다면 합격.
맞습니다. 예,
왜냐면 보다 보면은 모르는 게 나오거나 튕기는 때가 있고 이러면 시험이 안 되는 거, 그죠? 안 만들어져 있어도 시험이 되기가 되게 어렵고 1차는 사실 어떻게 또 될 수도 있거든요.
맞습니다. 예.
근데 2차는 그게 안 돼요.
네, 네, 네.
2차는 그 단기 기억을 좀 쏟아내고 와야 되는 부분 포인트도 있기 때문에, 그죠?
맞습니다. 네.
노무사님만의 어떤 그러면은 그 어떤 책을 만드는 방법 같은 게 있으실까요?
저는 그 책을 만드는 방법은 이제 이윤규 변호사님 책을 좀 많이 참고를 했었습니다.
네.
그래서 뭐 레벨링이나 그런 부분을 되게 많이 반영을 했고요.
네.
그리고 인덱스 같은 걸 만들어서 시험 전날에 이제 효율적으로 1회독을 하려면 다양한 장치들이 고안될 수 있잖아요.
있어야죠.
그래서 인덱스로 이제 중요 주제 같은 거는 이제 별도로 인덱스에 표시해 놓고 중요 주제를 먼저 보고 중요하지 않은 주제를 본다든지 이런 식으로 뭐 단권화를 좀 준비를 했었습니다.
중요도를 어떻게 좀 이렇게 표시를 하셨어요, 책에?
저는 이제 저만의 공부 방법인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게 효율성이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네네. 네.
그래서 이 많이 출제되는 주제를 자주 봐야겠구나라는 그 깨달음을 얻어가지고 제가 엑셀에 표를 만들어가지고 네, 저희 기본서 목차를 기준으로 이제 그 Y축에는 그 주제들을 쭉 적고요.
오. 네. 오, 엑셀에. 네.
그리고 이제 X축에는 이제 제가 이 주제를 중요하게 봐야 되는 근거들을 좀 나열을 해봤는데 이제 노무사시험 같은 경우에는 그 모의고사 2기 3기 문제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네네. 그럼요.
네, 그래서 2기 3기가 이제 사실상 강사님들이 정말 자신의 모든 그런 방법을 동원해서 합격을 위한 기출을 될 만한 주제들을 담으시기 때문에 2기 3기 주제에 출제를 하셨다. 그러면 이제 그 주제는 중요한 주제로 이제 표시를 했고, 또 이제 인접시험 교수님들이 이제 노동법 교수님들이 이제 출제위원 풀이 있기 때문에 뭐 변시나 변모 아니면 뭐 경영지도사 이런 시험에 출제가 이제 됐던 주제라고 하면 저는 이제 좀 중요도를 높여가지고 이렇게 좀 강약 조절해서 좀 봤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너무 진짜 전략적으로 잘 접근하신 것 같아요.
네.
사람들이 생각보다 인접시험을 버리는 분들이 많아요.
아, 맞습니다. 네.
근데 그분들이 맨날 같은 출제위원 분들인데 예를 들어가지고 지난달에는 여기 가서 A 출제했어요.
음,
나 이번 달에 B시험을 출제해야 되는데 아 그때 냈던 건 너무 중요하면 또 내시겠지만은 에이 뭐 그때 냈던 거 말고 딴 거 해야지 이런 경우들도 있어가지고 그 인접시험까지 모아놓고 보면 약간 분포도가 보여요.
음, 음,
아 대충 요게 중요하고 요런 흐름으로 나온 거야. 그런데 우리 시험 기출만 보는 분들 생각보다 그 흐름을 못 보시더라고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왜냐면 띄엄띄엄 나오거든요.
네. 네네네.
주관식이라는 건 되게 점처럼 나오잖아요. 스팟처럼. 객관식은 막 이렇게 포괄적으로 나온다고 치면은 주관식은 보이는 범위가 인접시험까지 놓고 보면 훨씬 좀 풍부해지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저도 그래서 옛날 인접시험들도 다 보고 그랬거든요.
음,
그럼 2차를 이제 특히 준비하실 때 쓰기 같은 거는 좀 어떻게 좀 극복하셨어요?
네. 쓰기는 제가 노무사 시험이 정말 쓰기 시험인 것 같다는 생각을 자주 했거든요. 쓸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를 일일이 뭐 처음부터 풀로 쓰면 손목이 남아나질 않더라고요.
네, 네, 네. 아, 그쵸, 그쵸. 네.
그래서 손목도 이제 되게 아껴야 되는 시험이기 때문에 저는 이제 목차 위주로 좀 적어놓고, 그러니까 이제 이것도 이제 중요 주제만 이렇게 좀 강약 조절을 했었습니다.
네, 네. 음, 네, 아,
그래서 중요 주제라고 하면 이제 목차를 적고 목차에 따른 이제 현출해야 되는 뭐 텍스트가 있으면 그게 예를 들면 판례라면 판례에 두 문자를 딴 거를 그 정도 적어보고 좀 엄청 중요한 주제다 싶은 걸 이제 풀어서 현출도 해보고 그런 식으로 준비를 했었습니다.
음. 제주도. 전 한편으로는 궁금한 게 이제 우리가 행정쟁송법 같은 경우는 굉장히 용어가 처음에 딱 보면 너무 난해하고 생소하잖아요.
네.
이런 부분 좀 어떻게 극복하셨어요, 2차에서?
행정쟁송법 같은 경우에는 2차에서 극복하는 방법이 딱히 있진 않았고요.
네네.
그냥 그 법조문을 계속 보면서 네, 좀 체계를 잡으려고 좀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법조문을 보면서. 아, 체계적으로 노력을 많이 하셨다. 어떤 식으로 좀 잡으셨어요?
보통은 이제 행정쟁송은 뭐 소송 요건에 대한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그 가구제, 예, 그래서 이제 본안 판결 전에 이제 그 회복할 수 없는 손해가 있는지를 보고 가구제가 이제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심리 부분 절차법이기 때문에 하고 이제 판결 이후에 이제 뭐 기속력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나오는데 저는 이제 제가 그 행정소송을 뭐 제가 처분을 당했다고 생각하고 받았다고 생각하고 좀 그런 뭐 소송 요건, 뭐 가구제, 심리, 판결에 있어서 좀 제가 소송의 당사자라고 생각해보고 한번 어떻게 하면 뭐 이해가 될지를 좀 고민을 많이 해봤었습니다.
가구제. 네. 네. 음. 오. 야, 그렇게 공부하면 완전 달라요. 그냥 이렇게 책 이렇게 쓸쓸 읽으면서 보는 거랑 내가 이번에 막 국가에서 무슨 처분을 받았는데 어떻게 이걸 취소를 할 수 있을까?
네,
어떻게 이걸 취소를 받아낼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면 하나하나가 좀 다르게 느껴지죠.
맞습니다. 네네.
머릿속에 가상의 사례를 하나 떠올려서 이를 해결한다고 생각하는 게 이런 절차법을 약간 잡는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죠?
네.
우리 이 막강한 양 인사노무 관리론 어떻게 하셨어요? 인사노무 관리론 제가 많은 분들을 인터뷰해보고 합격수기 모으다 보면은 접근법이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
네.
하나는 아 모르겠고 난 중요한 것만 보기 때문에 굉장히 얇은 걸로 그냥 딱 치시는 분이 있고, 다른 이제 저번에 김상도 노무사님 같은 경우는 싹 다 보셨대요.
네.
싹 다.
아, 예.
거의 전범위로 나는 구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봤다 이런 분도 계시고 그러신데, 저 어떻게 하셨어요, 우리 노무사님은?
네. 네. 저는 사실 강사님들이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 노무사 시험은.
강사님들이.
네.
그래서 뭔가 인사노무관리가 이제 시험 공부 범위를 펼치려면 엄청 펼칠 수 있는 과목이거든요.
그렇죠. 예.
왜냐하면 교수님들의 저서도 되게 많고 그런 부분까지 다 보기에는 제가 시간이 부족하고 또 이제 제가 그 당시 듣던 강사님께서 그걸 다 보고 시험 합격하려면 7년이 걸린다는 말씀을 이제 해주셨었어요.
네. 네.
근데 저도 그게 너무 공감이 됐고 인간의 기억력이 한계가 있기 때문에 좀 저도 그 인사노무 관리를 하는 데 있어서 물론 이제 다 봤지만 좀 강약을 조절해서 좀 같이 봤었습니다.
어떻게 하셨어요?
그래서 일단은 그 수험가에서 A급으로 찍히는 주제는 보통 미기출 주제가 좀 많습니다.
네. 네.
하고 비교 문제.
비교 문제.
그래서 뭐 A라는 개념, B라는 개념 비교를 해봐라 이런 문제가 좀 A급이라고 찍히는데 그 문제를 좀 위주로 많이 봤었습니다. 네.
많은 사람들이 공부하는 걸 먼저 좀 보셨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A급. 네.
그러니까 저는 어떤 마인드를 가지고 있었냐면 그 인사노무 관리가 불의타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 과목입니다.
네, 네, 많이 나오죠. 네.
예를 들면 30기는 이제 직장 내 괴롭힘이라는 거에 대해서 논하라라는 문제가 노동법이 아니라 인사노무 관리에서 나왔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뭐 대처가 좀 솔직히 불가능하죠. 그러니까 뭐 A만 공부해서 A를 현출하고 와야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정말로 형편없는 점수를 많이 받게 됐었습니다.
불가능하죠. 네.
그리고 뭐 그 다음에도 뭐 노조 대응 전략, 그리고 뭐 올해도 그 제가 시험 봤던 작년에도 글로벌 인사관리라는 좀 생소한 주제가 좀 나와서 네, 기임자 관리라는 주제가 좀 나왔거든요.
네. 글로벌 인사관리. 네. 네.
근데 그건 이제 제가 그 공부했던 강사님이 메인으로 다루지는 않으셨던 주제여가지고 그 부분을 좀 많이 좀 걱정이 됐었는데 저는 불의타는 피할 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인사노무 관리를 공부할 때는 정말 내가 그 모든 뭐 확보, 개발, 평가, 보상, 유지, 이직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어떤 불의타 주제가 나왔을 때 내가 인사 담당자로서 이 주제를 어떻게 쓸 수 있을까를 고민하면서 필요한 개념을 이제 끌어다 쓰는 방식으로 불의타를 대비하는 게 인사노무 관리 공부 방법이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근데 만약에 내가 머릿속에 어떤 모범 답안의 틀이 없으면 그래도 쓰기 어렵잖아요.
근데 그런 불의타라는 주제가 뭐 만약에 이제 세 문제가 나오면 다 불의타는 아니고요.
네.
이제 모두에게 불의타인 주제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수험가에서 이제 뭐 1타 혹은 2타 강사님들이 찍으시는 주제를 벗어난 주제는 제가 못 써도 그렇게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 이런 마인드를 좀 가졌습니다.
사실 노무사님 생각이 너무 중요한 게 브리타를 틀려서 떨어지는 경우는 없고, 제가 생각하기로는 기본적인 문제를 틀리고 브리타도 틀려서 떨어지는 거지, 기본 문제를 맞힌 사람이 브리타를 틀린다고 떨어지는 경우는 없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렇다고 브리타만 맞힌다고 합격한 경우도 없고, 그리고 애초에 분석 자체에도 뭐가 좀 필요하냐면요, 방금 노무사님도 이런 얘기를 하셨지만 나는 브리타가 나올 거라 생각했다.
네. 네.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아까 우리가 인지치료를 생각을 하셨잖아요. 그것처럼 공황장애도 내가 이런 증상이 있으면 이게 있을 거라고 내가 알면은 대응이 되잖아요.
네네네네네. 맞습니다. 네.
시험장에서 반드시 한 몇 년에 한 번 정도 또는 이런 주제는 브리타가 나와, 요 정도 배점 브리타 나와라고 생각하고 들어가면은 애초에 여기는 보너스 문제 같은 게 되거든요. 나머지를 내가 더 잘 맞히고 브리타에 접근을 해야지.
브리타만 가지고 모든 걸 예를 들어서 공부하겠다 이런 거는 수험 기간이 짧게 가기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그렇게 하기는, 그죠?
네.
그래서 저도 인사업무관리론은 전에 이제 기본적으로 학생들 지도하거나 할 때는 그래도 이제 아까 말씀하신 대로 강사분들 거랑 그다음 시중의 책까지 전 다 사라고 시켜요.
아,
그래서 그중에 A, B를 이렇게 분류를 하다 보면은 어느 정도 좀 보이거든요.
네네네네.
아, 요 정도 선까지는 수험가에서 다루는구나 하는 걸 내가 하고 들어가고 나머지 브리타는 조금 뭐 실력대로 쓴다든지 너무 백지를 내고 이러면 좀 안 되겠지만은 저도 그런 식으로 좀 얘기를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음, 네. 네네네. 네네. 네.
경영조직론은 좀 어떻게 하셨어요?
경조는 정말 그 암기 과목이거든요.
네.
정말로. 그냥 생 암기여서 저는 두 문자를 엄청 많이 땄었습니다.
두 문자를 따가지고 시기가 되게 궁금합니다.
네.
언제부터 따셨어요?
저는 이제 그 거의 경조를 9개월밖에 볼 시간이 없었거든요.
네.
그래서 처음부터 거의 두 문자를 땄었습니다.
아, 처음부터 계속 반복을 계속 하셨겠네요.
네네.
그죠?
네네네네. 그냥 눈에 익는 걸 목표로 두 문자를 일찍 따서 많이 반복을 했었습니다.
이렇게 두 문자를 딸 거면 빨리 따고 다 따고 반복 진짜 많이 해야 됩니다. 예, 그게 진짜 중요한 포인트고, 그리고 노동법이 지금 노무사 2차 노동법 같은 경우는 제가 느끼기에는 사례를 가장한 약술 정도 많이 출제가 되는 것 같고, 여전히 뭔가 진짜 순수한 형태의 사례 문제라는 느낌보다는 여전히 그런 느낌들도 좀 있고 그런 것 같아요.
음, 아, 네. 음.
그래도 답안의 전체적인 우리 왁구라고 그러지 않나요? 전체 목차라든지 전형적인 목차 이런 것도 좀 암기를 하셨나요?
근데 저도 이제 그 아까 말씀드렸던 강약 조절을 좀 해가지고 중요 주제 같은 경우에는 강사님께서 이제 목차까지 디자인을 해주시거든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그 디자인된 목차까지 다 외웠었습니다.
아, 다 외우시고.
근데 이제 제 기억력이 한계가 있다 보니까 거의 노동법이 출제 가능한 쟁점이 한 150가지 정도 되거든요.
네.
그걸 다 할 수가 없다 보니까 중요한 주제 한 30가지, 40가지 정도는 그렇게 목차까지 외웠고 나머지는 이제 문학판검 구조로 좀 대응을 했었습니다. 예.
대응하시고, 그죠. 문학판검이라는 것도 모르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문제점, 학설, 판례, 검토 이제 이런 순서거든요. 대전제를 확정해내는 순서인데 우리가 법학 논술 답안에서는 거의 가장 기본적으로 쓰는 형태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과목별 공부법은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뭔가 이런 내가 생활적인 부분이든 아니면 뭐 책 정리도 좋고 뭔가 이거는 내가 좀 알려주고 싶다는 공부법이 있으실까요?
사실 제가 요즘 그 수험 상담을 하면서 질문을 많이 받는 게 연기 때는 어떤 걸 해야 되는지에 대한 질문을 되게 많이 받는데요.
네. 아, 네.
사실 연기부터 암기를 하는 거는 전 큰 의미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어렵죠, 그렇게는.
네, 왜냐하면 기억력이 계속 유실되기 때문에 차라리 그 시기를 저는 이제 컨설팅 할 때 어떻게 말씀드리냐면 모든 과목에 이제 폴더를 만들어서 예를 들면 이제 노동법이면 뭐 노동법 1, 2 폴더를 만들고 노동법 1 폴더 아래 뭐 근로계약의 총칙, 근로계약의 성립, 뭐 취업규칙 이런 식으로 폴더를 만들어 놓고 내가 암기를 할 때 어디 폴더에 넣어서 저장을 해야 되는가 이런 체계를 좀 만들어 놓는데 좀 투자를 많이 하라고 말씀을 많이 드립니다.
되게 중요하죠.
네,
내가 아웃풋이 잘 된다는 건 머릿속에 폴더가 딱딱 정리가 잘 돼 있다는 거니까요. 그죠?
맞습니다. 네.
그리고 연기 때부터 사실 세부적인 걸 외운다는 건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때 전체적인 흐름이랑 그런 거 만드는 데 주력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음,
그죠?
네.
진짜 공부는 사실 2기쯤 가야 이제 이루어지는 거고, 내용을 진짜 드릴링을 하고, 저는 기본적으로 3기도 그냥 어떤 현장에 대한 적응이라든지 브리타에 대한 적응 이런 느낌이 많이 드는 것 같고, 2기를 저는 진짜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하거든요.
네.
2기의 어떤 핵심적인 A급 문제들도 많이 다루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위한 어떤 물밑 작업을 연기 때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좀 드네요.
맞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한편으로 합격하시고 이제 노무사 준비 중인 분들에서 무료 상담도 이렇게 해주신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네.
그분들 좀 어떤 질문을 많이 하시던가요?
그분들은 이제 보통은 이제 처음 진입하시는 분들은 수험 전체적인 계획이나 뭐 마인드 세팅 같은 걸 많이 물어보시고, 그래서 제가 그에 대해서 뭐 제가 공부하면서 그 방법을 정립한 그런 전자책을 하나 만들어 가지고, 네, 그 책을 기반으로 좀 설명을 좀 많이 해드리고 있고요.
아, 전자책이요? 네.
그리고 이제 보통 이제 연차가 좀 오래되신 분들은 본인의 공부 방법을 이제 말씀을 하시고 내가 뭐가 잘못돼서 합격을 못하는지 이렇게 진단받고자 하시는 분들이 좀 많습니다.
그쵸. 많이 있죠.
하고 이제 좀 멘탈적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버텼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조금 공부 오래 하신 분들의 공통점 아닌 공통점 중에 하나가 고집이 좀 세시지 않나요?
아, 예, 수용적인 게 좀 덜하신 것 같긴 합니다.
좀 약하시죠. 그런 부분이.
수용적 태도가, 예, 예.
그러니까 내가 잘못됐을 리 없어요. 이게 되게 이율배반적인 게 있는 게 뭐냐면은 나는 사실 이 사람한테 배워가지고 바뀌고 싶어서 온 건데 그 부분 인정이 되게 또 힘들어하세요.
음, 맞습니다. 예.
저도 그래요. 저도 사실 성악 배우거든요. 성악 배우는데 가면은 선생님이 막 이건 이렇게 하고 자기 목소리 하고 하면은 앞에서는 이렇게 하는데 집에 돌아오면서 또 원래 그대로 또 막 으악 하고 있고 막 그런단 말이에요.
음,
공부도 마찬가지예요. 저는 지금 뭐 노래를 제가 막 공부만큼 빡세게 하지 않았을 텐데도 즐겁게 하는 건데도 이런 습관이 생기는데 삶을 걸고 뭐 공부하고 이런 습관은 좀 버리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음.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조금 이렇게 오래 공부하신 분들 지도하는데 되게 힘들더라고요.
네.
습관도 안 바뀌고.
나름의 그 쿠세라고 하나요?
아, 보세요.
쿠세가, 예, 좀 하루아침에 바뀌기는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습관 같은 것들 있으시죠, 그런 게. 그런 분들은 좀 어떻게 지도를 해주세요?
사실 제가 뭐 그렇게 긴 시간을 대면하는 건 아니라서 이렇게 뭐 제가 큰 변화를 드릴 수 있을지에 대한 물음은 있는데, 저는 최대한 그래도 뭔가 시간을 내서 저에게 오셨기 때문에 좀 강하게 말씀을 드리는 네.
네. 네. 강하게 말씀, 전혀 지금 표정이 상상이 안 되는데, 강하게 말씀 주시는 게?
좀 이제 부드럽게 얘기하면 뭐 예를 들면 청유형으로 얘기하거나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데, 이제 그렇게 강하게 얘기할 때는 좀 확정적으로 말씀을 좀 드리고, 근데 그렇게 해서 변하는 분이 있는 반면에 그렇게 해도 그냥 결국에는 막 이런 분도 있더라고요.
아, 네. 확정적으로 말씀.
그냥 자기가 결국에 계획은 다 세워놨는데 이제 노무사인 저를 찾아와가지고 이 계획에 확신을 얻고 싶어하는 분들, 네.
아, 고치는 게 아니라 확신.
예, 뭔가 도장을 찍기를 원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런 분에게는 저는 도장을 쉽게 찍어드리진 않는데 그래도 뭐 나름의 계획이 있고 한다고 하시면 좀 응원해드리는 편입니다.
전 요새 생각이 좀 바뀐 게 옛날에 무조건 제 스타일로 다 바꿨어요. 다 바꿨는데 요즘은 그냥 딱 보고 만약 이분이 느낌상 설득이 안 될 것 같다 그러면 이분의 방법대로 하고 거기서 뭔가 조금 수정해 나가는 게 확률이 높잖아요.
음, 네, 네.
싹 바꾸다가 이게 멘탈이 부서지실 수 있기 때문에 요즘은 그냥 도장을 좀 잘 찍어드려요.
네.
그럴 수 있다.
<laughs> 예.
여기서 조금만 더 해보자. 이런 식으로 좀 해드리고 그게 낫다는 생각도 좀 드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한편 노무사님께서 생각하실 때 이런 거는 수험생활에 하면 안 돼! 이런 걸 좀 했으면 좋겠어요. 이런 게 좀 있으실까요?
저는 이제 수험 생활에서는 이제 의사결정할 때 크게 두 가지를 좀 생각을 많이 해봤거든요.
두 가지요.
네, 첫 번째는 이제 이게 합격이 효율적인가? 두 번째는 이게 내가 수험 생활하는데 변동성을 늘리진 않는가? 그 두 가지를 이제 항상 생각을 하고 의사결정을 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도움이 되는 요소는 이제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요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마음에 맞는 스터디원을 만난다거나 아니면 뭐 정말로 뭐 이 길을 먼저 걸은 사람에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좀 얻거나 이런 게 정말 수험생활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고, 방해가 되는 요소는 이제 변동성을 좀 늘리는 요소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변동성이요.
네, 변동성을 늘린다는 거는 이제 내가 공부 시간을 이제 꾸준히 성실하게 가져가야 되는데 거기에 영향을 미치는 것들을 저는 변동성을 좀 유발 요인이라고 저는 정의를 했고, 그게 이제 유발 요인에 저는 이제 뭐 친구라든지 뭐 애인이라든지 뭐 남자친구 여자친구 하고 뭐 게임도 그 부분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친구, 네. 예.
아니면 뭐 수험생활과 맞지 않는 취미 활동 같은 것도, 네, 그런 것도 이제 변동성을 좀 늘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부분도 좀 줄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정말로 수험생활 하면서 뭐 마음이 힘드니까 뭐 이성 친구도 많이 사귀고 하시는 것 같은데 정말 그 결말이 참 좋으면 좋은데 <laughs> 좋지 않은 분들도 있어서 합격하고 이제 좋은 기회가 이제 많이 있으니까 좀만 이제 좀 참을성을 가지시고 잘 이겨내셨으면 이겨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게 있죠.
네.